어, 그래? 오. 어, 뭐야? 위키 좀 이쁘게 바뀌었네? 와. 야. 원래, 원래 부엉단이었어. 응. 근데 단대기로 바뀐 거야. 음, 어, 나 이적 얼마 안 남았네? 이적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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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적이 얼마 안 남은 게 아니라, 그 이적 그 한, <laughs> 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 말이 아니라. <laughs> 아니야, 여러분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그런 말이 아니라. 아니야, 아니야, 보내지 마시고. 아니야, 아니야, 그런 말이 아니라요. 아니야, 아니야, 파스 안 준다고 떠나는 게 아니라. 아니야, 아니야, 그게 아니라, 이적을 한 날이, 그러니까 한 회, 이, 뭐라 하나? 이적한 날짜가랑 이제 일월 육일이니까 사 일밖에 안 남았다, 이 말.
파스 안 준다고 이적 암시 잘 들었습니다.
아니, 아니야, 그런. <laughs>
단츄야 판타티비에서 보는 거야? 거기는 어려운데.
아니, 그 말을 한 겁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음, 음, 뭔지 아시죠? 아, 근데 나 베비단지도 거의 이 년이 다 돼가는구나. 그치? 스트님과 첫 만남 삼월 팔일. 지린다. 음. <laughs> 악놀 입주. 삼 주간 일주일마다 울었다. <laughs> 아, 진짜 웃겼는데. 음. 왕. 좋네. 왕. 야, 콘텐츠 한 것도 정리 잘 해놨지. 이천이십오 년. 야, 이것도 색깔별로 싹 다 정리해놨네. 왁타버스, 이세돌, 감스트, 버컴퍼니. 아, 버컴퍼니 존나 많이 하긴 했네. 어. 당구한기도 존나 많이 했어, 근데. <gasps> 와. 낮에 반짝도 하고. 맞아. 버디오스타도 하고. 그 외 단츄 콘텐츠. 어, 에, 야, 렉, 렉이 걸린다, 야? 많아서 그런가? 아. <gasps> 와.
아. 아, 시월에 존나 열심히 살았네. 시네티도 다 적어놨네. 야, 야, 뭐야. 구월도 존나 열심히 살았잖아. 뭐 여튼 뭐가 존나 많아요. 아. 아. 어. 커버곡 이천이십칠 년에 하나 내야지. <laughs> 아, 티바살 완전 추억이다. 아, 디렉터 적어놨어? 아, 맞네. 아. 진행 중인 활동? 낮에 반짝 끝났는데. 아, 마무리됐다 적혀있구나. 음. <laughs> 디틸 예정. 오, 잘해놨다. Thank you. 정리 미쳤다. 고마워요.